광차 문제란 광차와 그 선로의 상황에 대한 문제를 기반으로 한 윤리학의 사고 실험입니다. 어느 쪽을 희생해야 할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지금 골라야 돼? 근데 일정대로 하고 있는 거는 별로 상관없지 않아요? 일정에 없던 장, 작업이면 오히려 억울할 것 같은데 나는? <laughs> 미안해요. 꺄! 대머리 하필이면! 아! 야, 이거 피자국 뭐야? 근데 왜 여, 여기가 더 많아 선택이? 아...
아야. 아야.
방금 희망 주고 죽이려고 친구 맞다고 한 거야?
잠깐만. 카레맛 똥이 낫지 않나? 카레맛 똥이 나. 카레맛 똥이 낫지. 나는 카레맛 똥 먹을래. 아니 어차피 카레 맛이면 카레인 거 아니에요? 어차피 영양 성분도 다 있을 거 아니야.
그래, 인생 개골물이야.
그래. 야, 근데 이거 실화야 색깔? 이거 색깔 이거 빨간색 아니고 갈색인 거 실화예요? 오케이, 다음 가봅시다. 어우, 근데 속이 안 좋아 갑자기. 어우, 배고프다 얘들아. 저녁을 안 먹었더니 배고파요. 카레맛 똥은 그냥 카레인 거지 그냥. 가보자. 넘어가요.
지금까지 월간 리스텔라 패션왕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나 너무 서러워. 나 빼고 무슨 재밌는 얘기를 할까? 나 빼고 무슨 재미난 얘기를. 에휴.
아야토 갔어?
아 진짜 그러고 있어 지금.
그럼 이제 하이디라오 약속 잡을까?
나 빼고 하이디라오 가자고 진짜 그러고 있음.
이게 누구야? 일본 가서 마라탕 파티에도 못 가고 만나서 북극곰 파티도 못하는 질투만 할 수밖에 없는 야토 아니야?
<laughs> 아 그니까 오늘만큼 일본에 오는 게 후회되는 날이 없다 정말. 너무 후회돼.
지금 약속 거의 다 잡음 크크크.
음.
날짜는 잡았고 시간 정하는 중 크크.
아. 자기들끼리 막 후열 막 싱크로만 하자면서 막 그러면서 막 어? 근데 나는 막 나보고 왜 후열을 잡았냐고 막 그걸 뭐라 하는 거 아무 뭐 후열한다고 얘기 안 해줬잖아요.
너 빼고 히
왜 안 가는 거야? 빨리 가라고. 간장 부어야겠어. 빨리 가라고. <laughs> 언제 가? 언제 가?
야토 나간 김에 야토 빼고 놀까 하고 있을 듯 크크.
사라져. 아 진짜 그러고 있다고 지금. 사인용 게임하러 간다고? 아 진짜 싱크로 하나? 진짜 진짜 싱크롬 해? 안, 안 하겠지. 내가 없는데. 내가 없는데 싱크롬을 어떻게 해. 아니 근데 얘들아 너무 구질구질하지 않아?
코난입해서 잠실자리 확실히 하기 킥 보고하죠.
내가 지금 디코방에 난입해가지고 얘들아 너네 보려고 방종하고 왔어.
이제 다음에 다시 만나면 야토 잔뜩 하겠구나.
너네랑 <laughs> 얘기하려고 나 방종하고 왔어. 이거 <laughs> 너무 구질구질하지 않아요? 애들이 미친 생, 미친 사람 너무 부담스럽다고 생각하면 어떡해. 미친 사람인 줄 알면 어떡해.
우리 다음에 만나서 이거 하기로 했잖아. 아, 그 얘기할 때 야토 없었나?
진, 아 싫어 싫어. 얘들아 그러면 나 진짜 잠깐만 갔다가 다시 올게.
이제 야토 난입하니까 삼십 분 만에 뒤풀이 끝나고 쭈글해서 돌아오면 좋겠다라고 하면 안 되겠죠?
<laughs> 얘들아 뒤풀이 끝났다. 얘들아 뒤풀이 끝났다.
미안하면 보점고고 덜 미안하면 그냥 가세.
아 조금만 기다려. 진짜 갔다 올게. 조금만 기다려. 음 갔다 올게. 갔다 올게. 갔다 올게. 조금만 기다려. 이따 키카 얘기하러 올게. 강연공 아 오늘 못 보지 않을까. 미안해요. 미안해요. 갔다 올게. 응?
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백수 다섯 명. <laughs> 열심히 일하는 근로자. <laughs> 잘 가라. 잘 가라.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
날먹 엠
아니, 근데 이게 그거임. 근로자는 지금 죽잖아? 그러면은 내일 이 일을 할 사람이 없어. 그래서 이 사람을 죽지, 죽이지 않았습니다.
방송 이십사 시간 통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보자마자 우참했어야지. 너무 빵 터져서 웃어버렸어. 뭘 상상한 거니?
아무것도 상상 안 했어요. 아무것도 상상 안 했습니다. 내가 회사에 안 다녔으면은 백수를 살렸을 거야. 하지만 전 회사에 다니고 있으니까 근로자를 살린 겁니다. <laughs> 자, 다음, 다음. 길을 잃고 실수로 선로에 들어온 어른 두 명. 어린이 한 명? 어, 어, 미안해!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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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. 아니, 애기는 또 낳으면 되니까. <laughs> 딱 남녀네, 이거. 야, 설마 그거 아니야? 이 사람들의 애기는 아니겠지?
진짜 보법이 다르네.
아니, 나락해주쇼가 아니라 여러분, 현명한 선택.
어잉? 여덟 시간 했는데 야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면 오늘도 여덟 시간 생각하면 홀리 몰리. 아 이런 이런 쇼발!
원래 단민이 정도 비방하고 구해보임.
방금 굉장하게 와 야 이거 저챗 야 저챗다. 아 방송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해야 돼. 멘탈이 너무 터져가지고 방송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멘탈이 날라가. 아 다음 주 쇼발 다음 주 월요일날 삼 기 모집한대요. 쇼발 좆됐다. <laughs>
허리에 날개가 왜 달렸는지 아니?
아 그냥 그냥 저 이제 갈게요.
뉴페구나 캬.
난 이제 늙은이 돼서 접어야겠다 얘들아. 얘들아 어 늙주돼서 늙주돼서 그래 얘들아 그렇게 됐다. 그동안 고마웠고 슬슬인 것 같다. <laughs>